피보나치 되돌림과 윌리엄스 프랙탈 시그널을 활용한 눌림목 매매 바로 진행해 볼 건데요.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가 한번 그려지면 고점에서 저점을 연결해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을 표시할 수 있고요. 영 점 삼팔이나 영 점 오, 영 점 육일팔의 피보나치 되돌림의 골든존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과 함께 윌리엄스 프랙탈의 하락 프랙탈 시그널이 뜬다면 숏 포지션에 진입해 볼 수 있습니다. 네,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았고 하락과 함께 하락 프랙탈 시그널이 떴죠. 이 하락 프랙탈 시그널 뜬 상태로 이번 캔들 마감하면 숏 포지션에 진입하겠습니다. 네, 숏 포지션의 모든 조건이 충족되었기 때문에 레버리지 오십 배로 삼천 테더 시장가 숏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. 진입 가격은 구만 구천오백삼십육 테더. 네, 피보나치 되돌림의 골든존과 윌리엄스 프랙탈 시그널을 결합해 정확하게 눌림목 매매 타점 잡아냈죠. 설정해둔 take profit에 도달하면서 성공적으로 포지션이 종료되었습니다. 팔십팔 초 만에 익절해냈는데요. 실제 수익은 백오십 점 오 테더, 원화로 이십일만 팔천 원입니다.